성인 잘할 수 있지?
파이팅.
경기.
야, 너네 지금 찬영 키퍼야.
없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비밀인데. 요한이가 아마 때릴 것 같은데.
오케이, 좋아요.
오, 왔다 이거 왔다.
아, 이걸로 잡아?
이거 귀여워.
아, 왜 가벼웠어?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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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너니 안 되냐? 자. 야, 조심해. 앞에 봐야 돼, 앞에 봐야 돼.
야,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와!
이거 지체를 안 받으면 어떡해?
이제 공간, 이제 공간. 아, 뭐야? 근데 이 갔어.
아, 에이, 형.
아이씨.
완전
플레이. 헤이, 헤이, 헤이. 뒤진다. 나이스.
아유, 진짜.
갔다 나갔다.
짧아, 짧아.
성인아.
석찬이, 석찬이 뛴다. 석찬이, 석찬이.
형, 형, 형. 야.
형.
슈팅 주면 안 돼, 슈팅 주면 안 돼. 나가면 또.
유한이 형, 공간, 유한이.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어.
내가
또 이제 움직, 움직여줘. 휘슬 나와줘, 휘슬 나와줘. 뛰어 들어가.
유한이 혼자, 유한이 혼자. 유한이 혼자.
Good, good, good.
그렇지.
와, 좋아, 옆에 있다.
이번에 선제골 먼저 나야 돼.
가자, 정비하자. 뒤에 보고.
현철!
살아, 살아.
현철!
아!
가요, 가요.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아, 왜 이렇게 가벼워졌지?
와.
아, 미안, 진짜 경기 줄라 했는데. 씨.
아, 근데 정신이라니.
없어, 없어, 없어.
말.
아, 그래, 그래.
고고고. 헤이. 아. 루다, 루다, 루다. 빼라.
예정 반대가, 반대가.
아,
아이 참. 아, 길다, 길다. 우와, 씨.
어, 미수고.
오. 헤이. 야. 아, 와.
야, 나이스.
와. 예측 안 했으면 먹힐 뻔했다.
그렇지.
야.
누구야
아, 석찬이 형.
왜? 여기 여기.
어어어 뒤에.
천천히 천천히.
어어어.
Good.
빈다.
살려.
친다 친다 친다.
형, 형, 형.
아.
아, 야, 얼른 플레이 이야기 있어?
아, 몇 개를 했어. 아, 나, 나가야지. 나, 나 진짜.
경규 형 왼쪽. 아, 내가 볼게. 아, 해주라, 해주라.
제가 제가.
뜨거, 뜨거, 뜨거.
Nice nice nice.
빨리, 빨리.
우리 선제골 한번 넣어보자잉.
야, 야.
오케이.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해야 돼.
안돼 안돼.
아! 아, 아깝다.
좋아, 좋아, 좋은 슈팅, 좋은 슈팅.
막 지른 건데? 아니 이거 이거 이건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안 먹히면 돼, 안 먹히면 돼.
아, 이거 누르자. 아, 내 거, 내 거, 내 거. Good. 뛰어. 헤이.
그렇지, 태정. 태정 하자.
못 잡아 못 잡아.
빨리 달라 그래, 달라 그래.
내 거야. 미안해, 제가 내가 살짝 길었어.
태정 하자.
앞으로 가. 야!
좋았다.
뽕이, 뽕이, 뽕이.
좋았다. 네. 나이스.
태정.
뺏기면 끝이야.
야, 병규, 병규.
뺏기면 끝이야.
나이스. 야, 태정 잡아야 돼.
아, 아웃이야 아웃이야.
오케이, good.
이게 우리 거.
아, 아웃이야? 아 잠깐만.
아웃이야.
오케이, 누구 거야?
우리 거. 노란 볼, 노란 볼.
노란 패, 노란 패. 킥.
이게 뭐야? 씨. 아, 내려야 돼 우리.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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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야.
야, 야, 그대로 가, 그대로 가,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에이, 뒤로, 뒤로.
야! 태정 줘. 그렇지. 그렇지.
좋아, 침착했다, 침착했다.
야.
좋았다.
아, 어정쩡 드리블 좋았다 그래도.
와, 좋았다. 드디어 선제골 넣었어. 드디어 선제골.
그때 그 성모 친구보단 낫네.
형이 침착 좋아.
병, 병규 형 사라지는데.
아니야, 성 성모 비. 비 먹는 거. 어, 좋았다.
야, 찬영이한테 안 먹혔어, 우리. 너 이제 이겨야 돼.
야, 찬아, 니가 가운데 해봐.
야, 씨, 형이. 야, 우리 이거 공격 상황에서 다 신나가지고 올라오면 안 돼.
요한이 킥 조심. 던진다, 던진다, 내 던진다.
Nice, nice. 버리는 볼, 버리는 볼. 아, 가운데 잡아봐. 대현이 형 가운데.
오케이. 아, 뭐야 이거.
어디야?
아, 잡아놓고 천천히. 병규, 병규. 왼쪽.
그렇지.
나이스 비!
찬영이 빈다. 찬영이 빈다.
나이스 비!
와, 아, 좋았는데, 아.
잘했어, 잘했어. 됐어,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야, 성인아, 그거 하고 싶은 거야, 하고 싶은 거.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하나 하나 더 해봅시다. 형이 공격도 해. 아우고.
와!
아, 아, 잘했는데.
역시 야구야.
천천히 내리자, 내리자.
와, 티키타카 졸았다.
인정.
혜성이.
형.
아!
형, 못 들게 봐. 그래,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이건 아니지.
형,
바꿔 바꿔.
승!
뒤에 옵니다.
아, 하이!
아, 나이스. 아, 헤이, 잡아. 조심, 조심. 와, 좋았다, 좋았다.
석찬 나이스.
어, 좋아, 좋아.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성현이 나이스. 나이스 성현이 빼었다. 니 거야.
뒤에 줘도 되잖아.
니 거야.
이름 뒤져!
나이스.
어이, 줘.
나이스.
뒤에, 뒤에 온다. 헤이, 줘.
아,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뭐야.
파울 해야 될 것 같아. 파울, 파울.
아니야, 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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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 아, 정신 못 차렸어, 방금.
형 좋은데요?
스킬, 스킬, 스킬.
플레이, 플레이.
가운데 한 번씩 튀어나와. 가운데 한 번씩.
가운데 못 나게.
네. 어, 그렇지.
시켜, 시켜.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어.
그렇지. 잡아, 잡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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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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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봐야지.
나이스. 아, 뭐야?
형규야! 조심. 오케이, 우리 볼. 형이야, 형이야.
아.
아, 뛸 줄 알았어, 뛸 줄 알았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뛸 줄 알았어.
가운데 가운데.
바로 줄게, 바로. 한 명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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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가. 그냥 뒤에 한 명.
병규, 병규, 병규. 이거 발. 사이드, 사이드.
앞으로 한 칸, 앞으로 한 칸. 그 조심.
어, 조심, 조심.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다시, 다시.
파울 아니야?
노란 볼, 파울이야, 파울. 상대님.
노란 볼.
괜찮아? 괜찮아? 요한이 형님들.
어구, 시작, 시작, 시작. 안 다치게. 발 조심. 어, 잠깐 나가. 거기, 거기 봐, 거기 봐.
나이스. 상이. 형이 들어가.
아! 한 명만, 한 명만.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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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헤이, 반대편. 공 플레이, 플레이.
조심. 아!
야, 패스, 패스, 패스 방금.
형 왼발 신나 패스. 왜 이렇게 신나? 조심. 좋아, 좋아. 다리 뻗는 거 조심. 좋아. 아, 그, 그, 성현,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상이 센스 나이스. 근데 하나도 못 났어.
네.
맞긴 해요, 맞긴 해요.
아, 멋있는 것만 하고 사이드 가, 사이드. 못 치게, 못 치게. 거기 너무 열렸어, 너무 열렸어. 그렇지.
더 나와, 더 나와.
석찬이 좋아, 석찬이 좋아. Nice! Nice!
됐어, 됐어.
발바가 이상한데.
오, 좋았다, 이거.
나이스. 아, 나이스. 형 기다려, 기다려, 형 기다려.
천천히.
여기
여기 여기 끝까지 끝까지. 나와 나와.
아, 코너 코너 코너.
아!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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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저 병규 형이요.
잡아놓고.
형님 가자. Good. Good.
이거 우리 거.
야, 이거 완전 죽어라 패스야.
가자 가자 가자.
조심해야 돼.
됐다 됐다 됐다.
뒤에.
아 성현 성현.
뒤로 빼, 뒤로 빼. 병규, 병규.
길다.
기다리자, 기다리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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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터치 거기 어려워.
요한이 형 이제 천천히요.
어, 형님 가자.
형님 바로. 와우.
아, 우리 볼 나가고 체크 좀 하자. 한 번에.
여기 내 거, 여기 내 거. 오케이 good. 조심.
뭐야, 야, 그렇게 하면 되지.
다리 조심해, 다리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형, 형, 형. 뒤에. 형. 제라드.
쏘리.
뒤, 뒤, 형. 안돼, 안돼. 동안. 형 뒤, 뒤, 아니 뒤로 빼.
오케이, good.
Nice, nice, nice.
쏘리 쏘리 미리 잡아야 된다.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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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뛰자. 아,
네, 그냥 때려 때려 때려.
요한 형, 요한 형.
Good, good, good.
괜찮아, 괜찮아.
돌아, 돌아.
Good. 좋았다 이거. 와, 나이스.
와우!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하나, 둘, 가자,
형 앞에 바로 바로 앞에. 패스.
가자, 가자, 가자.
좋았다. 잘 쳤다.
헤헤헤헤. 멀리, 멀리. 아, 나이스.
와, 뭐야 이거.
아, 나이스. 아, 천천히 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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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슛 조심.
아.
올려볼까 우리?
올려볼까? 잡아, 히트 잡아. 가자. 조심. 에이!
뭐야, 누구야?
패스, 바로 앞에. 천천히 해줘. 조심, 조심. 조심.
다시, 다시. 병경 벌리고. 병경, 에이.
반대쪽 태윤이.
나이스.
너무 뒤 모았어.
여기 앞에 봐! 야, 늦었어.
가자 가자. 해. 석찬.
야, 볼 달라고 빨리 하자.
아,
요한, 요한이 형. 간다.
못 돌게 못 돌게만. 아. 끝까지 끝까지. 왼발 왼발 왼발.
대현이 또 움직여. 대현이 움직여.
조심.
와, 이거 뭐야?
왜? 요한이 형. 와, 진짜.
아, 뭐야 이게?
아.
아, 수비 할 만큼 했어. 수비 할 만큼.
에이.
어거지 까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아. 다음 성인이.
일 대일.
에이, 성인 나와, 성인 나와.
나이스.
일 대 일 대 일.
어디 가요?
성인 이쪽 가.
산이 앞에 나오고.
아, 준종이. 화이팅!
예.
성인 아, 아까 아, 앞으로 한 가지 올려.
뒤에 변경 준비되면 나가 태어나. 말해. 변경한테 말해 달라고. 가자. Good. 나가 나가 나가.
없어.
형 또 다녀야 돼. 형 다녀야 돼.
그냥 한 칸 올려.
나이스.
와.
아우.
내 거.
붙어줘야 돼 우리.
나이스.
아, 까비.
아니 괜찮아. 여기서야 여기서야 빨리 올려 올려.
얘기해줘, 얘기해줘.
여기서야.
와브.
와, 그거.
와.
아, 성민아.
빨리 야 이거 공간 가.
다 계속 너무 아깝기만 해.
하나 해줘야 돼, 하나 해줘야 돼. 일 대일이야.
반대 반. 아이고.
와, 까비 까비. 끝까지 끝까지 막자, 끝까지 막자. 대현이만 막아.
수비 나이스.
이거 이거 아니야?
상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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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슈팅 해야 돼. 슈팅 주게 해줘.
가자, 대정. Good, good. 끝까지. 버려.
와 괜찮아. Good ball good ball. 수비잖아 수비잖아 수비잖아.
한 명, 한 명. 대정 그대로 가. 다시 아, 너무 느리다. 이. 바로 돌지 까비. 어?
이거 이거 안 되는 거야? 건드렸어 건드렸어.
아니, 너 놓고 잡는 안 되잖아.
이거 안 돼, 너무 어, 플레이.
한 번만 하자, 한 번만. 아직 아직 봐줄게, 봐줄게.
봐줘?
아, 대정 내려.
미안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위에서 하자. 한 명씩 잡아 한 명씩.
찬영 찬영이. Nice. Good. Good.
대훈.
아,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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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현아.
아, 거의.
아, 그냥 그대로 그럴 때 그냥.
아 대훈아 나 여기 완전 흘려.
아.
뒤에 뒤에 변경. 야, 야.
승아. 승아, 앞에. 앞에. 뒤에 붙는다.
희수야 뒤에 희수 뒤에.
붙어, 붙어, 붙어.
패스해 그냥. 너무 힘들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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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 해. 대정, 대정. 가운데.
태영이한테 독 어려운 거 주면 안 돼.
대정 뒤에도 있다.
네, 나이스.
빨리 줘야 돼.
와, 나이스. 아! 아깝다, 아깝다. 너무 잘 봤는데. 좋았다. 아, 아깝다.
아, 나이스 플레이. 아, 까비 까비.
오, 힘들다. 야, 씨.
내 거야.
그죠? 아, 정확하게.
앞으로, 앞으로. 슈팅해, 슈팅해.
아, 아파. 아,
왜 다리 알배겼어?
아유, 허벅지 아픈 거.
아, 주세요, 여기 빨리야, 여기 빨리.
Go, go, go.
아, 쏘리, 쏘리, 쏘리. 나가, 나가.
몇 분이야? 삼 분인가?
네?
아홉 시까지.
오케이. 가운데 승환이. 줄 때가. 하고 싶은 거야, 하고 싶은 거야.
승환이 잡아줘.
앞으로 뛰어.
뛰어.
천천히.
나이스. 한 번 더. 아, 대현아.
왜 아무도 안 뛰어? 헤이.
둘.
형님, 가운데. 아.
아, 까비.
천천히요.
제발.
버려, 버려.
오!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아, 지렸다.
진짜.
야, 잘 잘
이거 찍어서 보내줘. 이거 보내줄게.
아, 병규 형 지렸다. 아, 현철이 잘했어.
뭐야, 또 치사하게 한다.
야, 우리 공격하자. 야, 올려. 왜 안 해? 왜 안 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그냥. 가운데 있잖아, 지금.
앞으로 간다.
이러면.
그렇지.
아, 나 진짜.
조심. 얘기, 얘기.
세워주세요.
허이.
나이스, 좋다.
태정.
헤이.
나이스!
헤이.
네, 확실하게!
태정 끝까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이게.
왼쪽 왼쪽.
하나, 니꺼.
오.
아, 대현이 거, 대현이 거. 아, 왼쪽 왼쪽.
아, 태정이 good. 가운데 와줘야지. 가운데 한 명.
뒤 뛰는 거.
가운데 없잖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빨리 아,
때려! 때려! 아! 야, 포발슛. 나이스. 그냥 그 존나 때리는 거 너무 좋아.
빨리 하자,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상인, 상인.
삼하나, 삼하나.
형 good. 템포 빠르게.
그렇지.
오케이.
에이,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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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야, 씨. 간다, 간다, 간다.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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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맞았어, 잘 맞았어.
안돼. 겹친다, 겹친다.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아, 까비.
그래서 태정이 봐.
같으면
앞으로 천천히 대현아 잡아야 돼.
희수형 벌려.
태정, 태정 뒤에.
오케이, 좋아. 희수형 콜.
그렇지. 아, 힘들어. 여기, 여기. 힘 얘기해줘, 성인아.
간다. 빨리 줘, 빨리 줘.
어, 뭐야? 그렇지.
나이스.
그래.
흘려, 흘려, 흘려.
쉬었다 쉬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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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오.
아! 형 나랑 패스해줘요.
오케이. 건우의 재활일기. 살살. 까치발.
어 잠깐만 잠깐만. 까치발 하고 있고.
오케이, 다리 앞으로.
이거를?
어. 내려가.
아우.